네, 오늘 국민의힘은 김명수 대법원장의 탄핵 거래와 관련한 진상조사단을 발족합니다. 단장은 사선의 김기현 의원으로 그 구성은 김도읍, 장제원, 유상범, 김웅, 전주혜 의원으로 총 여섯 분이서 활동하시게 될 예정이고, 아시다시피 이 구성원 모두가 현재 국민의힘 법사위원으로서 혹은 전직 율사 출신으로서 누구보다 문제를 날카롭게 파고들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습니다. 내일 오전 열 시 반에는 진상조사 차원의 대법원 항의 방문에 나서게 됩니다. 여섯 분이 모두 참여하실 예정이고, 오전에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아홉 시 오십 분 이 출근 시간에는 단장인 김기현 의원이 제일 먼저 대법원 정문 앞에서 일 인 시위에 나섭니다. 토요일과 일요일을 건너뛰고 월요일 출근길부터 다시 일 인 시위에 돌입하는데, 월요일 일 인 시위는 국민의힘 원내대표인 주호영 대표께서 나설 예정입니다. 이상 여섯 분의 진상조사 단원들이 관계자와 또 여러 경로를 통해 어, 접촉하면서 김명수 대법원장의 탄핵 거래에 대해 그 부당성을 낱낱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